자, 요 윗부분의 식을 얘를 지엑스라고 하고 요 아랫부분에 있는 식을 에이치엑스라고 이렇게 이름을 달아줍시다. G랑 H가 F가 전체에서 연속이기 때문에 얘는 A에서랑 A 더하기 일에서랑 서로 연결이 돼야 되겠죠. 그 말인즉슨 G의 A랑 에이치에이랑 같아야 되고 G의 A 더하기 일이랑 H의 A 더하기 일이랑 같아야 된다. 이게 그냥 말 그대로 연립하면 어떻게 되긴 될 텐데 조금 더 쉽게 생각을 한번 해보면 음, 지엑스 마이너스 에이치엑스라고 함수를 생각을 해볼게요. 이 함수에다가는 이거는 식으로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. 표현해야 되고 지엑스에서 이걸 빼면 되죠. 여기서 요거 빼면 x제곱 k 마이너스 십의 x 더하기 k 더하기. 자, 식으로 표현이 됐죠. 이 식에는 뭐를 대입하면, 이거 생각해보면 얘 넘겨서 생각을 하면 지에이 마이너스의 에이치에이는 영이다 라는 말이고, 얘도 G의 A 더하기 일 마이너스 H의 A 더하기 일은 영이다. 그래서 요 식에다가 여기에다가 X 자리에 A를 넣어도 성립하고 A 더하기 일을 넣어도 성립하니까 요 식의 두 근이 얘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죠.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둘을 더하게 되면, 이건 뭐 옆으로 갑시다. 넓은 대로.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을 더하면 A, A랑 A 더하기 일을 더하면 이 에이 더하기 일은 요거 부호 마이너스 달아서 마이너스 K 플러스 십 되고, 근과 계수 관계에서 곱은 A랑 A 더하기 일을 곱하면 얘가 되겠죠. K 더하기 일. 그러면 이제 딱 봐도 더하면 K 없어지니까 둘을 더해보면 A제곱, 여기 A랑 이에이 있으니까 삼 에이, 상수항은 더하기 일, 둘을 더하니까 십일, 얘 넘어오면 얘는 인수분해 되죠. A 더하기 오, A 마이너스 이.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오가 되거나 A는 이가 되고요. 이제 어디에든 여기든 뭐 대입을 해보면 여기 마이너스 오 대입하면 마이너스 십, 마이너스 구 넘어가면 이 경우에는 K가 십구, 그 다음에 여기 이 대입하면 오 넘어가면 K는 오. 그래서 가능한 K는 이렇게 두 개가 나오고요. 합은 이십사.